아, 저 미리 말씀드리겠지만 어제 개운디로 44만 다이아를 빨았습니다. 새벽에. <laughs> 와, 야, 졸라 싼데? 지금 내 7개 있거든? 아니 7개 쓰니까 만약에 지르더라도 한 50개는 질러야 5가 뜨지 않을까요, 형들? 최소 30개요? 아, 보자. 한 얼마치 정도 해야 5가 뜰라나? 저게 근데 진짜 델놈들이라서, 아, 1000다이아 밑으로는 떨어지는 순간 못 사요. 어차피 다 누가 사. 띄울 사람이 많잖아. 사또, 아더형, 똘건이 형, 뭐 다솜이 누나 다 띄워야 되잖아요. 20개에서 4짜리 4개, 13개 사겠습니다. 지금 몇 개 있었지? 22개. 아, 30개. 30개, 30개. 됐어. 자, 737. 737. 아니야, 100. 야, 얼마 안 하네? 뭐야? 뭐야? 야, 이렇게 많이 샀는데 100만원 안 하는데? 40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40개. 40개 갈게요. 예. 그렇게 41개. 자, 41개고, 오케이. 30개로도 못 띄운다고요? 6. 6, 6 띄우게. 5는 맞아 했지. 저 정도면 맞잖아. 아, 야, 대박. 구글 포인트. <laughs> 구글 포인트로 충전해야지. <laughs> 야, 구글 포인트 50만원 있는데? 41개면은 뜨지 않을까? 어? 41개인데. 그래도 여러분들, 예, 컨텐츠 만드는 거죠. 예, 저도 어쨌든 속성의 캐릭을 하는데, 예? 뭐 그냥 할 수는 없습니다. 저도. 예. 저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귀걸이 5를 제가 띄우고 싶네요. 소소한 거 한 개씩 해도 되잖아. 어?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그렇게 무리하는 건 아닙니다. 왜? 저는 개운디에 딴 돈의 일부만 쓰는 거기 때문에. 고! 41개. 저 죄송한데 형님들, 이거를 다중으로 해야 되나요? 2까지? 고!
아, 장신구 간다. 1. 아유, 여포 형 어서 오십시오 형님. 아, 다중입니까 형님? 자, 일단 2강 몇 개 없는데? 어디 갔어 다? 어? 12개밖에 안 떴는데? 40개에서 50%, 60% 확률. 많이 뜬 건가? 아, 10개구나. 10개면은 평타예요? 하나씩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일단은 맞아 있거든. 4는 무조건 떴지. 이게 안 뜰 수가 있냐 이게. 확률이 33%인데. 어? 맞잖아요 형들. 일단 하나 떴고, 예? 터졌네. 왜 이렇게 안 뜨지? 3개당 하나는 떠야 되잖아. 떴고. 이게 형들 그게 있어. 중간에 갈라지면 뜬 거야. 터졌고. 봐. 중간에 이게 화면이 갈라지면 뜬 거라고. 아, 진짜로. 봐봐, 이거 보이지? 방금 봤어요 형들? 이 가운데 보면 갈라져요. 뜨면 가운데 이렇게 이상하게 한 줄 싹 갈라졌다니까? 야, 이걸 못 봐? 형들? 진짜라니까. 랑쯔 돌려보기 되지 내꺼. 자, 아, 화질이 떨어지니까 갈라진 게 잘 안 보이네 형들. 25% 확률. 4개 중에 한 개 뜬다는 소리. 야, 40개 4가 이렇게 힘든가? 아, 시원시원하게 질러. 뭐 뜰놈 뜰이지. 아, 씨발 다 터지나 이거? 하나만 도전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
봐봐.
아, 씨발 다중강화가 답이네 그냥. 어? 와. 아, 형들 짤짤이는 아니죠. 41개가 짤짤이는 아니지. 41개가 무슨 짤짤이야. 어? 아, 제가 충전해서 했습니다. 예. 속성형 다이 아닙니다. 예. 근데 이 또라이 새끼들이 많은 게, 이제 여러분들 저번에 내가 빵꾸 떼온다고 내가 장난치면서 했잖아. 어? 근데 댓글이 어? 속속형 다이아로 너무 장난친 거 아니냐? 어? 뭐 속속형 다이아인데 니가 씨발 왜 함부로 써? 이렇게 달리더라고. 어? 제가 직접 충전해서 합니다. 예. 제가 또라이도 아니고 본주님이 보고 있는데 그렇게 장난치면서 하겠냐 형들. 어? 아 씨발 나 오늘 방금 얼마 잃었지? 내 구글 포인트까지 합쳐서 오늘 금고박 죽었어.
Take me to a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